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십, 이천이십이 수능 대비 이천이십일 수특 영어 음, 십일 강 구 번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arning to work with color. 여기는 색을 가지고 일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이게 주어죠. Has many similarity. 뭐 되게 많은 유사성을 갖고 있다. With learning how to cook. 요리를 하는 것을 배우는 것과. 그러니까 음, 얘랑 얘랑 비슷하다는 거죠. 그렇죠? 음. 이렇게 되는 거. A good recipe, 좋은 레시피는 is no guarantee of success. 성공에 대한 어, 어떤 그 보장은 될 수 없다. 좋은 레시피가 성공에 대한 보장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the secret of first rate outcome, first rate outcome이라고 하는 것은 최상급이란 뜻이죠. 최상급의 결과물의 비밀은 종종 in preparation, 이런 게 중요하죠. 어, 연습 음, 이라기보다는 준비가 되겠죠. 그렇죠? 준비에 있다. 레시피가 좋다고 어, 반드시 그 음, 좋은 요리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준비를 하- 많이 하면 그만큼 좋은 결과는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The cook, 요리사는 반드시 지속적으로 샘플 테스트를 해야 되고 맛을 봐야 되고 make adjustment, 뭐죠? 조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 colors in a scene, 어떤 풍경에 있는 색깔들은 can be thought of as야. be thought of as는 뭐뭐라고 여겨진다. 뭐뭐라고 여겨진다. The ingredient that make up the picture. 이 그림을 make up은 구성하는 거죠. 예, 구성하는 그러한 어떤 요소들로 여겨질 수 있 지만 있다라는 거죠. Their arrangement and mixture, 그들의 배열과 혼합은요, will determine the final result. 최종 결과를 결정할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색깔들이 색깔들이 구성 요소가 되는 거죠. 그림을 구성하는. 그죠? 그래서 이것들을 잘 배열하고 잘 혼합하는 것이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두 명의 요리사는요, can start off with the same ingredient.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시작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어, each produce a complete dish. 음, each produces가 되게 못한 것 같아요. 그렇죠? The taste quite different from the other. 그러니까 각각의 요리사는요, 완성된 요리를 만들어내는데 어떤 요리냐 하면 the other, 이게 the other 중요해요. 서로 서로 두 명이니까 둘 중에 나머지 한 명은 무조건 the other이 되는 거죠. Another 안 돼요. 오케이. 서로 서로 다른 사람들의 그 서로 다 상대방의 요리하고는 매우 다른 그런 맛을 내는 그런 요리를 어, 생산하게 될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simply by making small changes in quantity, quantity는 양이죠. 그 양에 있어서 약간의 변화만을 만들어냄으로써 one of the ingredient, 그 재료들 중에 하나는 그것의 identity를 잃게 될 것이고 정체성을 잃게 될 것이다. While another, 또 다른 제품은요, becomes more dominant, 또 다른 그 요소가 되겠죠. 여기서는 another인 이유가 gradient, 여기서 ingredient를 말하는 거거든요. Ingredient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하나의 양을 조절하면 이 하나는 정체성을 잃게 될 것이고, 예를 들어서 이 쉽게 말하면 소금과 설탕이 있다고 치면 소금을 일만 쓰고 설탕을 구를 썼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소금 맛은 거의 안 나고 설탕 맛이 나겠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는 정체성을 잃어버릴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어, 더 dominant해질 것이다. 그죠? 좀 더 강해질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죠? 그죠? Cooking teaches. 요리는 가르쳐 줍니다. That 이하를. A successful meal. 성공적인 식사는 포함한다. More than reading a recipe. 그냥 레시피를 읽는 것 그 이상을 포함한다. 그리고 이 똑같은 일이 hold true for, 중요한 숙어죠. 뭐뭇에도 적용되다. Photographer, 사진사에게도 똑같은 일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composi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음, 작품 정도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작품의 색깔 배치의 변화는 cause shift in dominance, 이 지배력에 있어서의 변화를 야기합니다. 그리고 which can, 그것은 alter the entire feeling of mood of picture, 이 picture의 그림의 전체 기분이나 어떤 어, 느낌들을 변화시킵니다가 되는 거죠. Also remember that, 또한 기억해라 that 이하를. Properly presented food, 어, 적절하게 어떤 presented, 제시된 음, 제시된 음식들, 그 다음에 사진들은 보여줍니다. 뭐를요? 이 요리사나 사진사가 생각했다는 것을. About every stage of the dining visual experience, 뭐죠? 이 식사 혹은 시각적인 경험의 모든 단계들을 다 생각했다는 것을 기억해라. 그리고 set the psychological stage. Psychological은 심리적인 무대. 그죠? 이 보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먹는 사람의 반응에 있어서 심리적인 무대까지도 했다는 것을, 조정했다는 것을, 마련했다는 것을 기억해라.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려운 지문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색을 가지고 작업하는 것과 요리를 하는 건 비슷하다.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도 다른 요리사들이 다른 맛을 낼 수 있고 똑같은 어떤 풍경을 가지고도 다르게 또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최종 결과물을 우리가 우리가 받- 받았을 때 마지막 요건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노력을 했고 열심히 했다는 것을 좀 알아주자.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예. 뭐 어법상 별로 중요한 건 없어서 그냥 한번 쭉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까지 구 번 수업은 마무리할게요.